또 함께 따라 하시죠. 새벽은 기도의 시간입니다. 새벽은 기적의 시간입니다. 새벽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이 새벽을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참으로 우리의 삶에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은혜를 확신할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매우 연약한 존재입니다. 정말 달나라를 갔다 오고 우주 여행을 하는 이런 시대를 살지만 무엇이든지 다 이룰 것 같은, 마천루에 큰 빌딩을 세우고 우리나라도 롯데 빌딩 그렇게 크게 높게 세워지는 이런 빌딩을 만드는 그런 걸 보면 무엇이든 다 할 것 같지만 돌아보면 너무도 약한 존재입니다. 파스칼의 말을 빌리면 인간을 죽이기 위해서는 온 우주가 무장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저 한 방울의 물만으로도, 한 방울 정도의 그 물 한 방울으로도 우리 인간을 죽일 수 있어요. 킹코브라가 우리 이 사람을 무는데요. 킹코브라가 한 번 물어서 뿜어내는 그 독액이면 100명의 사람을 죽일 수 있답니다. 세상에 그러니까 독액으로 말하면 사람은 코브라만 또 못하는 거예요. 한 번 물리면 그냥 죽어요. 그뿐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우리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이 초현대 문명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오히려 사고는 더 크게 많이 나죠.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을 한다고 계속 제도도 고치고 또 기계들도 만들고 다 보안 장치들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오히려 사건, 사고는 더 대형으로 더 많이 발생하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질병은 어떻습니까? 눈에도 보이지 않는 질병이 우리 몸에 침투하면 침투하는지조차도 알지 못하고 속에 병이 들어도 모르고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좀 속병을 알아보려고 옛날에는 진맥을 하고 청진기를 대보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는 속에 기구를 집어넣어서 내시경으로 다 들여다보고 CT 촬영을 하고 또 자기 공명으로 MRI 촬영도 하고 그래서 속을 다 보면서 치료를 한다고 하는데도 그래도 잘 안 됩니다. 많이 고쳐지고 건강을 많이 회복했어도 단순히 생명의 연장일 뿐이지 죽음 자체를 넘어서는 일은 도저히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많은 몸의 질고와 질병을 안고 살아갑니다. 마음의 병은 어떻습니까? 몸은 건강한데 정말 기운이 찌를 듯한데도 마음의 속병이 들고 영혼이 병이 드는데 이걸 모르고 있는 경우 우울증이 오고 의욕을 상실하고 결국 어떤 점에서는 신앙마저도 잃어버리고 신앙으로도 자기의 마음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냥 높은 데서 뛰어내려버리는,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도 죽었어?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 속병이 들면 이 병인데 이게 영적으로 잘 치료되지 못하면 결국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삶마저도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주변에 없지 않습니다. 적지 않고요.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들 역시도 상처를 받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아요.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가정 생활을 하면서, 가정생활 어떻습니까? 부부가 또 가족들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칭찬과 격려로서 힘을 보태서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서 이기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집에서 그냥 긁고 상처 주고 찌르고 더 주저앉혀가지고 세상에 내보내니 세상에서는 더 죽겠고, 그러다가 병들어서 주저앉아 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가정 가정에 많아요. 예수님을 믿는 가정인데도 불구하고 행복해야 할 천국이 지옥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가정이 지옥이 되면 이건 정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가정을 버릴 수가 없잖아요. 가정을 떠나서 어디 갑니까? 그러니까 떠날 수도 없는 그 자리가 지옥이면 정말 이건 생지옥이죠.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어떻게 떠납니까? 그냥 뭐 물건 사듯이 이 가게 갔다 저 가게 갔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옮기게 되면 이건 아주 전 집안이 심각한 고민 속에 정말 몇 날 며칠 몇 년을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이제 교회를 옮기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옮기는 그 과정에서 받는 상처와 옮겨서 또 적응하는데 그 소비해야 할 그런 에너지들이 얼마나 심각한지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떠날 수도 없는 큰 가정인 이 교회 안에서 상처를 주는 구조가 딱 형성이 되면 목사가 여러분을 상처를 주고 맨날 상처나 주고 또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뭐 제게 상처를 준다든지 또 서로서로 상처를 주는 그런 관계들로 우리 교회가 간다면 어떻겠어요? 어떻겠어요? 어제도 어떤 분이 상담을 하고 와서 제게 들려주는데 어느 교회에 그 찬양대원들끼리 편이 나눠져 가지고 서로 막 이렇게 비난하고 서로 등져 있고 지휘자에게 막 상처를 주고 이렇게 해서 그 교회 생활이 늘 지옥 같은 거예요. 우리 강서교회는 그렇지 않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 차원에서 말씀드리는데 정말 목장에서 남선교회, 여전도회, 또 찬양대, 뭐 여러 우리 교육부서 일들 하시면서 뭐 부엌에서는 우리 민권사님 삼총사가 이루어져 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또 이렇게 되다 보면 또 다른 분이 상처를 입을까 또 생각은 또 돼요. 삼총사만 하나? 이렇게 되면 또 속상할 수도 있고 이 교회 일이 참 조심스러워. 그래서 잘하는 것이 또 다른 사람에게는 또 어떤 것이 될까 이런 배려, 또 넓은 관심과 시야, 안목 이런 걸 가지고 어머니의 마음으로 다 같이 이렇게 가야 서로 어우러지고 서로 따뜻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우리 교회는 평화로운 교회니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말 한마디라도 상처가 되고 이것이 마음에 남으면 10년이 가도 이루어지지 않고 이게 스트레스가 되면 혈압이 오르고 몸에 병이 되고 교회 생활을 하는데 몸에 병을 얻어요. 냅다 내질러 놓으면 자기는 상처 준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나 상처받은 사람은 어디 말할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이걸 가지고 끙끙 앓다 보면 몸에 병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교회를 떠날 수도 없고 교회 생활이 지옥 같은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한둘 늘어나고 그런데도 상처 준 사람들은 눌러달라 한다면 지옥이죠. 생지옥이죠.
사랑하는 강서 가족 여러분, 그래서 배려가 필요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리고 예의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무례함, 무례함처럼 사람을 깊이 상처 주는 일이 없잖아요. 아니, 다 인사하는데 나한테만 인사를 싹 안 하는 그런 사람이 혹 있다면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말 한마디 하지 않고도 상처를 줄 수 있고 이게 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강서 가족들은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 더 큰 가정인 교회에서 서로 서로를 잘 배려하고 헤아려주고 또 인사도 정말 더 잘하고 다정한 잔치자리를 이루어 살아가기를 힘쓰십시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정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그 말씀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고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와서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여 년을 살았는데 400년 가까이 그러니까 노예 생활을 하죠. 요셉이 죽은 뒤부터는 이제 노예 생활을 했으니까 그 오랜 시간 동안 신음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좀 해방시켜 주십시오. 자유를 주십시오. 자유 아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 끌어냈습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데 광야길을 가는데 사흘길을 가도 마실 물이 없고, 그래서 겨우겨우 찾아서 머물렀는데 물을 찾았더니만 그 물이 쓰디 쓴 물입니다. 그래서 마라라, 쓰다 하는 그런 이름을 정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 쓴 물을, 쓰디 쓴 마라의 물을 다디단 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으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쓴 물도 단물을 만드시는 하나님. 따라서 하십시다. 쓴 물도 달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네. 메마른 광야에 쓴물이 나는데 그 쓴물을 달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때에 오늘 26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26절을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맨 마지막에 하나님 직접 하신 말씀이죠. 나는 너희를 어찌하는 여호와라? 치료하는 여호와라. 그래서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라파라는 것은 의원이라는 뜻도 되고 고친다는 뜻이 있어요. 여호와는 의사이시다. 또는 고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여호와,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고쳐주시는 하나님, 의사 하나님, 나의 주치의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고 건강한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찌질이도 못 살게 병들고 여기저기서 비틀거리면서 쓰러져 죽는 그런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셔요. 그래서 천국에는 병이 없어요. 할렐루야. 천국에 가서만 건강하냐? 이곳에서도, 이 땅, 이 나그네 인생길 죄 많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건강하게 기쁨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살아보지만 몸이 아프면 하나님의 일도 잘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오늘 또 몸에 병이 깊어가지고 쪼그리고 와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러면 여러분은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 믿어지시겠어요? 잘 안 되시죠. 정말 건강한다는 게, 생기 넘친 삶을 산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또 그렇게 또 우리 저나 우리 교역자들, 여러 우리 장로님들, 일하시는 우리 일꾼들, 우리 박창수 집사님 이번 축구에 또 큰 몫을 감당했지만 열심히 해서 우리 교회가 2등도 나고 말이죠. 이런 기쁘잖아요. 기쁘시죠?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신 바. 그렇게 너희들 건강하게 살아라. 건강해야 하나님의 일도 기쁨으로 잘 열정을 가지고 해낼 수 있으니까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몸도 마음도 영혼도 건강하기를 바라시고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다, 여호와 라파다 말씀하신단 말이죠.
하나님은 성삼위일체로서 우리를 치료해 주셔요. 성부 하나님, 오늘 또 이 치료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성자 예수님 어떻습니까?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이사야 53장 5절에서 이미 예언하셨죠. 이사야 선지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 다음 뭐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주님이 채찍에 맞아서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졌는데요. 그 고통, 주님이 아야 아야 하시고 속으로 끙끙 앓으시는 그 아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매를 맞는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세상에 뭐 손자가 할아버지 종아리를 때린다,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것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피조물인 하찮은 인간이 티끌 같은 이 존재가 하나님 매를 때려? 채찍으로, 그것도 가죽 채찍으로. 그래서 살점이 쭉쭉 뜯어지는 이런 그 고통을 안기는데도 주님은 온몸으로 그 매를 맞으셨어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는 하나님의 뜻을 밝혀 말하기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고쳐지는 역사, 치료되는 역사는 예수님께서 그 몸의 채찍을 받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도 이렇게 병자들을 일일이 찾아다니시면서는 고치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만나서 상황이 주어질 때마다 그냥 지나지 않으시고 병든 자, 손 마른 자 다 고쳐주시고, 나환 자 어루만져서 치유해 주시고, 눈먼 자 눈을 만져서 치유해 주시고 보게 하시고 병자를 고쳐주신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매맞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이제 만나지 못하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까지도 내가 다 매맞아서 너희들의 질고를 다 담당했다. 너희들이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게 되었다. 지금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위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고린도전서 12장 9절에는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만 주셨겠습니까? 오고 오는 세대의 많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은사를 주셔서 성령님께서 그들을 통해 역사하심으로 치유해 주셨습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치유의 역사를 이루어 오셨고요. 또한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때 성령님 이 시간 이 자리에 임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연약함을 책임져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참으로 여러 가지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의 육신에 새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셔서 강건케 하여 주십니다. 성령께서는 지금도 역사하여 주시기 때문이죠. 어제도 성령님 우리의 예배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는데 예배만이 아니죠. 우리의 연약함 전체를 책임져 주셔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께서 치료의 역사를 해주시는데 성령의 역사는 창조 때에도 있었죠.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말씀으로 또 성령께서 운행하셔서 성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이 온 세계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사실 성령의 보편적인 역사는, 보편적인 은총은 온 우주 만물, 이 꽃 하나 피어나는 이 일까지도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결과인 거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역사는 생명의 역사입니다. 세례 요한 태어날 때도 성령께서 엘리사벳을 감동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늘 고백합니다마는 예수님 이 세상에 태어나실 때 무엇으로 태어나셨다고 우리는 신앙 고백합니까? 성령으로, 성령으로 잉태하사, 성령으로 잉태했다. 성령께서 생명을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손들이 태어나는 역사는 누구의 역사입니까? 성령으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성령께서 우리 집에 강아지 새끼 한 마리도 태어나게 하신단 말이에요. 성령의 역사, 생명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 그 강력한 힘으로 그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성령님 구원의 역사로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또 그 성령님을 힘입고 죄와 싸워 이기며 구체적인 성화의 삶을 살게 하신 분도 성령님이시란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삶, 숨쉬고 하나하나 모든 일을 하고 살아가는 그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가리켜서 예수님 성령을 뭐라 합니까? 세자로. 성령을 세자로 뭐라 합니까? 보혜사, 보혜사.
파라클레시스, 이 보혜사가 뭐냐 하면 돕는 자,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헬퍼, 돕는 자 뜻이에요. 이 도와준, 낑낑대면서 무거운 짐을 가지고 가는데 누가 조금만 거들어줘도 얼마나 좋은가요? 우리 그 산악회 대장이 말이죠. 이 만경대를 제가 얼마 전에 올라갔었는데, 올라가는데 대장이 제일 위험한 데는 선등하죠. 먼저 올라가요. 줄 없이 올라갑니다, 대장. 그래가지고 어려운 데는 줄을 내려주는데 올라가다가 무거운 로프를 짊어지고 이렇게 가다가 못 가는 거예요. 이 꼭대기쯤 가서. 그래가지고 오래 또 20년 이상을 다닌 분도 못 가신 거예요. 딱 멈춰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친구를 불러서 나 좀 받쳐달라. 그래서 그분이 또 막 달려와서 뒤에 이 뒤꿈치를 딱 받쳐주니까 올라가서 로프를 내려줘서 저도 로프 타고 만경대를 올라갔지 않습니까? 아, 그래. 20년 동안 다니신 분도 못 가고 누군가가 도와줘야 할 순간이 오는구나. 그런데 그 작은 뒤꿈치 하나 딱 받쳐주는 이것, 그 힘으로 올라가는 것을 봤어요. 도와준다는 것은 결정적일 수 있어요. 만약 거기서 미끄러지면 죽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참으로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무수한 위험의 고비가 많습니다. 근데 조금만 도와주면 살 사람도 0.1초 한 사이에 죽을 수도 있는 이런 삶인데요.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결정적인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파라클레시스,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를 도와주는 보혜사다. 또 성령님, 이 보혜사라고 할 때에 중요한 의미 하나가 위로자예요. 위로자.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너무너무 마음이 괴롭고 정말 속이 막 이렇게 힘들어서 있을 때, 또 절망될 때, 막 살 의욕도 없어지고 모든 게 막 힘들어지고 그럴 때 누가 위로해 주겠어요? 뭐 주변에 위로자들이 있어도 뭐 좀 큰 위로가 되지만은 진정한 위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셔요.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셔서 힘을 공급해 주시고 다시금 용기를 내서 앞으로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위로자이십니다. 또 이 파라클레시스, 이 보혜사의 또 중요한 게 변호자예요. 변호자.
제가 얼마 전에 또 법정에를 한번 가봤는데요. 참 여러 생각을 해봤습니다. 재판을 하는 걸 구경했어요. 그런데 변호사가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법을 잘 알아야 되는데 모르면 자기가 다 한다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검사, 오른쪽에 변호사, 왼쪽에 검사, 앞에 주심 판사, 좌우에 부심들 다 판사들이 있는데, 야, 참 그렇습니다. 새파란 검사가 막 이렇게 하는데요. 변호사가 딱딱 서류를 가지고 또 뭐 증인 불러서 신문도 하고 그렇게 해냅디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법을 몰라도 세상 살아가는데 뭐 잘 몰라도 우리에게는 유능한 변호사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변호해 주신 거예요. 뭐 할 말이 많고 그런데도 말은 못하고 속은 답답한데 나의 앞가름을 탁 해주시고 이분은 이 사람은 이렇습니다 하고 대변해 주고 앞을 막아줄 그분이 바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이셔요. 이 성령님이 오늘 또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성령님의 치료 역사, 이 보혜사 되시는 성령님의 그 역사는 2000년 전으로 끝났을까요? 오늘 또 계속되는 역사일까요? 오늘 또 계속되는 역사입니다. 성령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은 결코 늙지 않으셨어요. 성삼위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분이시고, 그러기에 용서 못하실 죄가 없고 싸매지 못하실 상처가 없고 고치지 못하실 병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의 몸의 병을 고쳐주실 것을 믿으십시다. 나의 연약함을 강하게 해주실 성령님을 의지하십시다. 내 꼬인 삶을 풀어주시고 내 심약한 마음을 강건케, 심지를 경고케 하시고 내 깨어진 모든 인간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분이 보혜사 성령님이심을 믿고 성령님을 의식하고 의지하며 나아가십시다. 이제 그렇게 우리를 고쳐주실, 치료하실, 대변해 주시고 위로하실 성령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무슨 마음에 어떤 뜨거움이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 성령님이 이곳에 계십니다. 성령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를 치료해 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나아가십시다. 찬양이 곧 기도입니다. 성령님의 사랑으로 나를 덮어주십시오. <coughs> 나의 영혼 주의 사랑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성령님, 나의 주님, 임하셔서 나를 덮어주십시오. 내 영을 살게 해주십시오. 내 몸을 고쳐주십시오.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옵소서.